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의 시가총액 비중이 올라가고 있고, 이더리움 현물 ETF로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보다도 더 많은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관들과 개인들의 자금이 집중적으로 몰리면서 이런 자금의 유입을 통한 탄탄한 가격적 펀더멘털을 가지고 알트코인 대장인 이더리움이 오르면서 알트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좋아지는 그런 구조적 알트코인 상승장이 시작된 것으로 볼 수가 있죠. 다만 한 가지, 원래 타이밍적으로 이제부터 그럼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되어야 하는 게 맞는데 장애물이 하나 바로 기다리고 있죠. 8, 9월이 위험자산 시장이 안 좋은 시즌. 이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연말부터 본격적으로 알트코인 시즌이 강력하게 시동을 걸지 않을까. 결국 이더리움, XRP, 솔라나 같은 대장, 부대장 알트코인들이 결과적으로 그냥 가장 수익이 좋을 겁니다.
네, 최근 한 달간 이제 이더리움하고 리플이 좋은 흐름 보여줬었잖아요. 이런 알트코인 시즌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작가님은 알트코인 시즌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알트코인 시즌이 이제 시작하는 조짐을 분명히 보여줬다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이제 전작인 알트코인 하이퍼 사이클 책에서도 설명을 드렸듯이 과거 사이클들을 토대로 봤을 때 알트코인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타이밍은 비트코인이 전고점을 돌파해서 상승한 이후에 첫 번째 메이저 조정을 끝낸 시점부터입니다.
네,
이게 명확한 타이밍이에요.
네,
그럼 이번에 언제 그 시점이 되었느냐고 하면은 전고점을 처음 돌파한 거는 2024년 3월이지만 그 이후로 가격이 5만 달러 이하로까지 크게 떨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어직까지나 전고점 저항대에서 그 저항을 돌파하지 못한 것으로 봐야 되고요.
네,
본격적으로 전고점을 완전히 돌파한 거는 2024년 11월 트럼프가 당선되면서부터입니다.
음,
그 이후에 첫 번째 메이저 조정이 12월 후반부터 왔죠.
네,
그래서 이 조정이 끝난 이후부터가 이제 본격적인 알트 시즌의 시작이었는데 저는 그 타이밍을 빠르면 1월 말이나 늦어도 2월, 3월에는 그 타이밍이 될 거라고 보고 있었어요. 근데 이 예측이 틀렸는데 그 틀리게 된 가장 큰 원인은 트럼프가 1월 19일에 앉자마자 아주 강력한 관세 정책을 펼치면서, 원래 지난 1기 때는 1년 차는 조용히 넘어가고 2년 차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네, 음,
근데 이번에는 앉자마자 그렇게 강력하게 관세 정책을 펼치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미국 증시도 4월까지 계속 하락을 하게 됐죠.
네,
그리고 이거를 회복하는데도 또 두세 달이 걸렸죠.
음,
겨우 다 회복을 했더니 이번에 또 중동에서 전쟁이 터져버렸죠. 그러면서 또 한 달 이상 지연이 됐죠.
네,
그러면서 원래 예측보다 이 첫 번째 메이저 조정이 굉장히 길어졌고, 이게 완전히 끝난 게 이제 7월에 11만 2천 3천 달러의 가격대를 돌파하면서부터 이제 완전하게 전고점 돌파 이후 첫 번째 메이저 조정이 끝난 겁니다.
음.
그래서 2025년 7월 정도부터 이제 알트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거고요.
음.
그거를 이제 알려주는 중대한 신호 중에 하나가 지난 11월, 작년 11월에 알트코인 시장이 잠깐 반짝 올랐을 때는 이더리움 dominance, 전체 시가총액 내에서 이더리움의 비중이 하락했어요.
네. 네.
이 얘기는 뭐냐면 알트코인의 대장으로 자금이 몰리지 못한 상황에서 밈코인이나 또는 뭐 AI 코인, AI 에이전트 코인 이런 조금 개인들이 좋아하는 그런 투기성 코인으로 감정적으로 자금이 들어갔던 그런 일종의 감정적 불장이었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번에는 명확히 달라요. 이번엔 이더리움, 그러니까 알트코인의 대장인 이더리움의 시가총액 비중이 올라가고 있고 이더리움 현물 ETF로 현재 비트코인 현물 ETF보다도 더 많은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기관들과 개인들의 자금이 집중적으로 몰리면서 이런 자금의 유입을 통한 탄탄한 가격적 펀더멘털을 가지고 알트코인 대장인 이더리움이 오르면서 알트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좋아지는 그런 구조적 알트코인 상승장이 시작된 것으로 볼 수가 있죠.
어.
다만 한 가지, 원래 타이밍적으로 이제부터 그럼 알트코인 시즌이 시작되어야 하는 게 맞는데 이제 바로 앞에 장애물이 하나 바로 기다리고 있죠.
네.
8, 9월이 위험자산 시장이 안 좋은 시즌.
네.
이 장애물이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번에도 8, 9월에 위험자산 시장이 흔들린다면 당연히 비트코인보다도 훨씬 위험자산인 알트코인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타이밍적으로는 지금 가야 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그거를 이더리움의 상승이 증명을 해줬는데 안타깝게도 바로 앞에 조금 위험자산 시장이 위험한 그런 사고 다발 구간이 기다리고 있어서 이 구간까지는 조금 보수적으로 보신 다음에 연말부터 본격적으로 조금 알트코인 시즌이 강력하게 출발 시동을 걸지 않을까, 현재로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맞아요. 한 달간은 상승 흐름이 좋았는데 또 오늘하고 어제는 계속 계속 떨어져서 많은 분들이 걱정하고 있으실 것 같아요. 촬영일 기준으로 저희가 오늘 8월 6일이죠. 오늘 많이 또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하락하기 전에 이미 7월에 되게 좋을 때 이런 8, 9월 약세를 말씀드리면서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좀 수익이 발생한 그런 알트코인들은 좀 일부 매도를 하고, 그다음에 너무 이제 위험한 리스크 포지션, 레버리지 포지션이라 또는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들 이런 것들 좀 정리를 해두면서 어느 정도 자금 확보를 해둬라 라고 하는 것들을 제 이제 유튜브 채널의 멘탈이 전부다를 통해서는 계속 말씀을 드려왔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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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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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런 정보들을 듣고 싶으시면은 제 채널 한번 방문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8, 9월에 알트코인이 잠깐 단기 조정에 그칠지 아니면 그걸 쭉 타고 다시 하락세로 접어들지 그거는 또 가봐야 아는 걸까요?
그거는 이제 명확하게 8, 9월에 위험자산 시장이 약해지는 그 흐름이 이번에 반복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 달려 있겠죠.
네. 네. 어.
만약에 반복된다면은 지금보다 더 안 좋아서 다시 원래 가격으로 돌아갈 수도 있고요.
아.
반대로 이번에는 8, 9월이 그렇게 약한 조정이 나오지 않았다 한다면은 일시적 하락으로 그칠 수 있겠죠.
네.
근데 그걸 예측할 수 없잖아요.
어. 그쵸.
그러니까 포지션을 좀 줄여놓고 보수적으로 운용을 하라는 거죠.
어.
네.
그럼 그전 한 달간 알트코인이 계속 계속 많이 올랐던 그런 핵심 동력은 뭘까요?
그게 지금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알트 시즌의 본격적인 그런 상승 타이밍이에요.
아. 네.
네.
아.
구조적으로 알트코인이 상승하게 되는 타이밍은 그거는 알트코인 대장인 이더리움으로 비트코인보다도 기관들의 자금이 더 많이 들어온 게 그 증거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오고 기관들의 자금이 들어오면 당연히 개인들도 그걸 보고 자금을 투자를 하거든요.
어. 네.
그래서 기관과 개인들의 자금이 들어오면서 이제 구조적으로 알트코인이 상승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죠.
어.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알트 시즌이 왔다는 걸 판별하기 위해서는 이제 알트 대장주의 기관들의 투자금이 얼마나 몰리느냐 약간 그런 걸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서 이더리움이 다른 alt들 대비 얼마나 뛰어난 퍼포먼스를 발휘하느냐.
음.
그게 이제 알트 시즌의 본격적인 중요한 신호, 시그널이 될 거고요.
네.
결과적으로 그동안 비트코인이 알트코인, 뭐 거의 대부분의 알트코인 대비 뛰어난 퍼포먼스를 거둬왔잖아요.
네.
그거와 마찬가지로 알트 시즌이 본격화되면은 이더리움이 거의 대부분의 알트 대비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퍼포먼스가 좋을 겁니다.
네. 어.
물론 순간순간은 시가총액 낮은 어떤 알트 밈코인이 갑자기 막 10배 오르거나 그런 것들 있을 수 있겠죠.
네. 네.
근데 그런 것들 제외한 장기 이번 사이클 끝까지를 봤을 때는 이더리움이 대부분의 알트코인들보다 더 좋은 성적을 낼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이더리움을 그럼 멀리 보면 비트코인과 나중에 비등비등해질 정도까지 올라올 수 있을까요?
그럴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라고 보고요.
어.
네, 이번 이 시장에 있어서 이미 디지털 골드의 그런 포지션을 차지한 것은 비트코인이고, 이더리움은 오히려 이제 그런 디지털 골드, 그러니까 구매력 저장 수단이라기보다는 이제 디지털 currency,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그 기술의 메카 같은 그런 일종의 기술주와 비슷한 그런 포지션이라고 봐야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과는 완전히 저는 차별화된 자산이라고 보고, 다만 저는 이 디지털 currency 그다음에 블록체인 기술 쪽에 있어서는 워낙 이제 기술의 발전이나 또는 경쟁 요소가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더리움이 이번 사이클에서 지금까지 힘을 못 낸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강력한 경쟁자 XRP나 솔라나 같은 경쟁자의 부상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앞으로 훨씬 더 많은 그런 경쟁자들이 대두가 될 거예요.
네.
그럴 때마다 그런 경쟁자들과 포지션을 나눠 가져야 하기 때문에 이 시장은 정말 기술주 시장처럼 미국 증시도 어떤 하나의 기업이 15년 이상 1등을 차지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네.
영원히 갈 것 같았던 애플조차도 결국은 AI 시대로의 이 패러다임 전환과 맞물려서 1위 자리에서 딱 내려왔죠.
아, 그쵸. 네.
정확히 15년이에요. 15년 딱 지난 시점에서 1위 자리에서 내려왔어요. 그리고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영원히 갈까요? 또 15년에 뭐가 다 하면서 또 바뀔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뀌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위치한 포지션 시장은 저는 아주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될지 섣불리 예측하기는 어렵다. 하지만 비트코인이 차지하고 있는 구매력 저장 가치로서의 저장 수단으로서의 그 시장, 그러니까 디지털 골드로서의 시장이죠.
어, 네.
이 시장은 굉장히 안심하고 아주 긴 기간 동안의 성장을 예측해 볼 수 있죠. 그 가장 대표적인 선례가 금. 이미 5,000년 동안 한 번 자리한 그 선점한 그 구매력 저장 수단으로서의 가장 핵심적인 위치를 절대로 뺏기지 않았잖아요.
음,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차이가 더 벌어져요.
음, 네.
과거에 은이 한때는 금과 비등비등한 수준까지 성장했던 적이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은이 훨씬 더 사용성이 좋기 때문에 금은 그냥 뒷방 늙은이처럼 퇴물이 되고 은이 실제적으로 사람들이 사용하는 그런 수단이 될 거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도 있었지만 결국 은은 망했죠.
네. 어.
그런 것처럼 저는 똑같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럼 이더리움은 디지털 은 정도로 생각하면 될까요?
그렇죠.
또 이제 실물 자산 토큰화랑 DeFi 확장이 이제 알트코인 시장의 회복의 주요 원인으로 꼽히고 있는데 이런 새로운 트렌드가 향후 암호화폐 시장에 또 어떤 변화를 갖고 올까요?
근데 저는 그런 트렌드를 실현되기 전까지는 믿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지난 사이클에서도 DeFi라고 하는 기술이 굉장히 많은 반향을 일으키고 그에 따라 수많은 코인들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지만 사이클 끝나고 다 대부분이 99% 하락을 했고 모든 기술 개발들이 멈췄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도 특히 블록체인 그런 기술 쪽에 치중하신 분들 중에서는 일부는 비트코인을 오히려 좀 폄하하고 그런 뭐 기술들, 블록체인 기술들을 굉장히 높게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그 기술은 분명히 좋을 수 있을지 몰라도 우리는 투자자잖아요.
네, 네,
그럼 투자 자산으로서 접근을 해야 하는데 투자 자산으로서 접근을 했을 때는 이 완전 극초기 시장에서 현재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이 코인들이 정말로 그 5년, 10년, 많게는 20년 후에 실현될 그 비전이 실현됐을 때 정말로 우리가 생각했던 것만큼의 가치가 있을까?
음, 네,
라고 하는 부분에서 저는 절대로 예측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어,
아마 현재 존재하는 알트코인 중에 99%는 사라질 것입니다.
어,
그리고 1%조차도 비트코인 대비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가치가 하락해 있을 확률이 훨씬 높다고 생각해요.
어,
아마 현재 존재하는 자산 중에 0.001% 정도만 비트코인보다 장기적으로 수익률이 좋을 겁니다.
어,
그런 거를 생각한다면 그 중에서 내가 무언가 하나를 골라서 비트코인을 그냥 모아가는 것보다도 수익률이 좋을 확률이 극도로 낮다면 그거는 그냥 투기 도박에 불과하죠.
네.
그렇게 생각했을 때 투자자의 입장으로서 봤을 때는 저는 기술을 맹신하면서 투자를 하는 것은 극구 현재로서는 지양해야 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그럼 알트코인 시장을 진입할 때 많은 분들이 이제 그 각 회사별 기술을 보고 이렇게 판단하고 투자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걸 보는 거는 별 큰 의미가 없을까요?
네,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고 그중에 이제 이번 사이클 지난 다음에 한번 봐보세요.
어, 네,
저는 지난 사이클에서 이미 그걸 겪었거든요.
네,
그런 멋진 비전을 얘기했던 그런 코인이나 프로젝트 중에 99%는 이번 사이클이 끝나면 99% 가격이 하락할 거고 그 프로젝트들 비전은 다 중단될 겁니다.
네. 근데 또 이제 트렌드라고 하면 그 트렌드에 휩쓸려서 한 번씩 이렇게 왔다 갔다 하잖아요. 가격 변동이. 그럼 작가님이 생각하신 요즘 코인 시장 트렌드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뭐 가장 큰 거는 당연히 AI랑 이제 실물 기반 자산이 될 거고요.
네. 음,
네, 이번 사이클 끝날 때까지는 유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어.
네.
그럼 이번 알트코인 하이퍼 사이클에서 가장 유명한 코인 세 가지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뭐 일단은 가장 대표적으로 그냥 세 가지라고 하면은 저는 일반 투자자들이 안심하고 투자할 수 있는 거는 결국은 시가총액 10위권 내의 메이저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아,
그래서 저는 일반 투자자들에게 위험성 있는 그런 알트코인은 추천드리기 어렵고요.
네,
그냥 이더리움과 XRP와 솔라나가 이번 사이클에서 가장 두각을 낼 것이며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번 사이클 끝났을 때 대부분의 alt들은 이 세 개의 코인보다 성적이 안 좋을 거예요.
네,
예, 물론 단기적으로 더 좋은 구간은 발생할 수 있죠.
어, 그쵸.
갑자기 막 5배 상승하는 구간이라든지 이런 건 있을 수 있지만 사이클 끝날 때까지 봤을 때는 결국 이런 이더리움, XRP, 솔라나 같은 대장, 부대장 알트코인들이 결과적으로 그냥 가장 수익이 좋을 겁니다.
네. 약간 우직하게 잘, 천천히 잘 가는 3대장일까요?
그렇죠? 네.
많은 분들이 또 알트코인 하는 이유가 좀 적은 돈으로 많은 수익을 얻고 싶어서 하시는 거잖아요. 그럼 100위권 밖에 있는 거는 손 대지 않는 게 좋겠죠?
극소량의 그 포트폴리오 비중을 가지고 투자하는 거는 문제가 안 돼요.
네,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코인을 너무 좀 잘 봤는데 한 전 재산의 1% 정도를 투자를 한다.
네, 네,
근데 알트코인은 정말 불장이면 100배 오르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럼 1% 투자한 애가 100배 오르면은 내 전 재산만큼 커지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그쵸.
그런 확률을 노리면서 뭐 그런 코인 한 5개 정도에 1%씩 분산 투자를 한다던가 이런 것들은 뭐 정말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가능하겠죠.
네.
네.
근데 그런 거는 이제 누구도 알 수 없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바라보면서 높은 비중의 포트폴리오 비중을 투자하는 것은 그거는 이제 도박에 가까운 행위다라고 조금 권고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 어. 또 이제 보통 알트코인은 장기 보유보다는 단기 전략으로 가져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작가님께서 강한 확신을 가지고 장기 보유하는 알트코인이 있을까요?
아니요, 없고요. 저는 모든 알트코인들은 이더리움조차도 사이클이 끝날 때 정리를 하는 거를 기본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네, 네,
물론 이제 본인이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은 공부를 하신 다음에 정말 장기적 비전을 가지고 투자를 한다면 그건 뭐 누가 말리겠습니까?
네, 네.
저는 기본적으로 알트코인은 사이클이 끝날 때 무조건 정리를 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고, 그 다음 사이클 안에서조차도 알트코인은 변동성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제 시즌적으로나 아니면 또는 모멘텀적으로 어느 정도 가격이 올랐을 때는 많이 오른 애들은 좀 정리를 해서 오히려 조금 덜 오른 애들을 사는 식의 그런 rebalancing이라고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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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가져가는 게 아니죠.
네. 그럼 지금 알트코인이 하나도 없는 투자자의 경우 지금 딱 진입해서 어느 정도 시기에 팔면 좋을까요?
지금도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알트코인은 그 중간중간에도 계속해서 어느 정도 rebalancing을 해야 되고요.
네. 음.
사이클 전체로 봤을 때는 제가 이제 이번 비트코인 사이클이 내년 1분기나 2분기까지 갈 것으로 보고 있으니까 비트코인 사이클의 종류와 맞춰서 알트코인도 다 정리를 하는 걸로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럼 알트코인 투자는 비트코인보다 변동성이 크고 위험하잖아요. 초보 투자자분들이 많이 하는 실수, 이것만큼은 꼭 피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있을까요?
네, 가장 그 아마추어 투자자들이 많이 하는 실수는 역시나 감정적으로 사고 파는 거죠.
네.
그래서 가격이 오를 때 포모가 와서 감정적으로 올인식으로 매수를 하고, 반대로 가격이 떨어질 때 공포심에 휩쓸려서 그냥 어이없는 가격에 손절을 하고, 이런 감정에 휘둘리는 투자를 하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쵸. 음.
그럼 어떻게 하면 감정에 휘둘리는 투자를 하지 않느냐? 그거는 정신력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네.
우리가 철봉 매달리기를 정신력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근지구력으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거랑 마찬가지로 그러면 투자에 있어서 근지구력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결국은 그 자산에 대한 얼마나 공부가 되어 있느냐, 자산에 대한 이해력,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투자 자체에 대한 본인의 경험, 그러니까 실력, 이게 합쳐져서 종합적인 실력인 것이죠.
네. 음.
이런 것이 종합적으로 어우러진 투자의 근지구력으로 그런 감정적인 투자를 배제해 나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어. 그럼 초보자가 약간 피해야 할 알트코인 유형이 있을까요?
저는 일단은 크게는 시가총액이 낮은 알트코인들은 웬만하면 건들지 말아라.
음.
가능하면 특히 초보자일수록 시가총액 한 10위권 이내 알트코인들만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 다음에 너무 이제 휘황찬란한 비전 등을 얘기하면서 이제 그런 감언이설로 꼬시는 그런 코인들 조심해야 될 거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밈코인 중에서도 막 인플루언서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선전하는 코인들.
네.
그럼 왜 많이 선전을 하겠어요? 그 인플루언서들에게 이미 그 코인을 많이 지급을 했겠죠.
네.
그런 코인들. 그런 식으로 이제 혹세무민하는 코인들.
음.
그런 것들을 최대한 배제해야겠죠.
네. 음.
그걸 배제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이제 대장, 부대장급의 그런 알트코인들만 투자를 하는 거겠죠. 네.
어.
그럼 밈코인 투자는 웬만하면은 멀리 거리를 두는 게 좋은 투자 방법이겠네요?
아니요, 꼭 그렇지는 않아요.
아, 그래요?
밈코인 안에서도 충분히 이제 커뮤니티가 잘 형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코인 이제 발행자가 너무 이제 중앙 집권화해서 휘두르고 있지 않은 그런 커뮤니티화된 그런 코인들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가장 대표적인 게 뭐 도지코인 같은 경우죠. 네.
네.
그런 코인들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밈코인이라고 해서 무조건 투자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충분히 공부를 해본 다음에 투자를 해야 하겠죠.
근데 알트 시장에 이제 거품 신호 같은 건 또 어떻게 하면 확인할 수 있을까요?
뭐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구글에 알트코인 시즌이라고 치시면 나오는데 시가총액 100위권 내의 알트코인 중 최근 90일 동안 비트코인 대비 성과가 좋은 코인이 몇 퍼센트인가를 나타내는 거거든요.
네. 아, 네.
이게 보통 75를 넘어가면 과매수 구간이고 그 이후로는 알트코인에서 비트코인으로 자금이 넘어가는 일종의 순환매가 일어났던 경우가 많습니다.
아, 네.
그래서 구글의 알트코인 시즌으로 한번 쳐보시면은 쉽게 그 사이트에 접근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 근데 초보자는 진짜 큰 시총 위주로 이렇게 좋은 걸로 우직하게 가는 게 가장 수익률 좋게 가는 방법인 것 같은데 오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시장이 어디로 가는지 큰 그림이 그려진 것 같습니다. 그럼 작가님, 저희 성공의 진심이 구독자분들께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네, 사이클 아직까지 갈 길이 멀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번 사이클의 가장 재미있는 구간은 이제부터 펼쳐지니까요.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좋은 성과 거두시고 좋은 투자를 계속 유지하셔서 결국 투자의 끝은 좋은 결실을 거두는 거잖아요.
네.
그런 결실을 다 거두시는 그런 투자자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고, 좀 그런 로드맵 등이 나는 잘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에 제가 쓴 비트코인 슈퍼사이클 2026을 참고하시면은 좋은 지도를 확보하실 수 있게 되실 거라 믿습니다.
네, 작가님 정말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인터뷰는 여기까지고요. 저희 인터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에 저희는 더 투자에 도움이 되는 인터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